이후 구미 유세에선 박정희 전 대통령과 자신의 쿠폰 부스로 강력한 추진력을 내세우며 구미를 미래사업 전투기지로 재도약시키겠다고 약속할 계획입니다.
자, 제가 백신을 맞고, 어, 술을 먹으면 안 되는데, 예, 하도 먹고 싶어서 한잔 하겠습니다.
오늘 저녁 고향인 안동에서 펼치는 유세도 구미의 주요 일정 가운데 하나입니다.
한잔 하겠습니다.
경북 지역 청년 사천여 명의 지지선언과 함께 안동 출신 대통령을 만들어달라고 호소할 계획입니다.
음.
이후 오늘 마지막 일정으로 어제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 기자회견을 이유로 유세를 당일 취소했던 영주를 찾아 공략할 계획입니다.
네, 다음은 국민의힘 됐습니다. 이 연단이 중앙시장 안에 마련돼 있다 보니까 이 거리 안에는 사람들로 가득 찼고 붉은색 풍선으로 지지를 보내고 있는 분들도 많이 보입니다. 특히
제대로 정비하고 또 동서간의 고속도로를 만들어서 강원도가 지금까지는 뒤떨어지고 낙후됐지만 이 엄청난 자원을 활용해서 대한민국 최고의 지역으로 발전시켜야 됩니다.
무엇보다 강원도가 접경지대를 중심으로 안보 여론에 민감한 만큼 윤 후보는 이재명 후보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해 내놓은 발언.
그냥, 음.
먼저 증오된 사람들 행보를 이어가고 있는 정의당 심상정 후보는 오늘 강원도 강릉을 노리고 있는데요. 오늘 오전 강릉 중앙시장 유세 일정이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 유세와 겹치면서 한 시간 정도 일정이 연기됐습니다.
천천히 먹어야지.
이후에는 안목해변 커피거리로 이동해 지역 청년 활동가들을 만날 예정이고요. 이어 춘천에서 유세를 이어가며 강원 민심을 집중 공략합니다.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이틀째 호남에 머물고 있습니다. 오전에는 전북 고창의 전통시장에
백신 맞고, 어, 먹는 술인데요. 예.
부도덕하면 내 돈으로 자기 편만 먹여 살리고 국민들은 사탄에 빠지게 됩니다.
일주일 됐으니까 괜찮겠죠?
그런 대통령 원하십니까? 지금 기호 일 번, 기호 이 번 도덕성에서 신뢰하십니까?
네, 지금은 정읍에서 선거운동을 하고 있고 이후 전주와 익산을 잇따라 찾을 예정인데요. 특히 전주 전북대 앞에서 대학생들과 만나 지지를 당부하며 흔들림 없는 대선 완주 의지를 보여주겠다는 각오입니다. 지금까지 대선 후보들 유세 일정 짚어봤습니다. 다시 상암동 스튜디오 나와주시죠. 네, 자, 대선까지 남은 날짜가 한 자릿수로 바뀌면서 오늘부터 투표용지 인쇄가 시작되기 때문에 이후에 사퇴하는 후보가 생길 경우에는 투표장 앞에만 두고 하게 됩니다.
제가 백신을 맞고, 아, 오늘이 이제 일주일에 하루 지났습니다.
양당 단일화 시한은 투표용지 인쇄 전날인 어제까지로 바뀐 게 이런 이유 때문인데요.
오 일째까지, 어, 약간의 뭐 오한이라든가 두통 증상이 있었고요.
국민의힘 권영세 선거대책위원장은 윤석열 후보 회의 후에 단일화가 어려워진 것은 솔직히 인정할 수밖에 없다면서도 단일화 끈을 놓는 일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어, 그 뒤 이후로 아직 몸에 문제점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아직 상태 아주 좋고요. 제가 일 차, 이 차 때 아스트라제네카 맞고 부작용이 심했던 사람이라 삼 차 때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그러나 양당 정치 공방이 격화하면서 끈은 점차 위태로워지는 분위기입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의원은 오늘 오전 라디오 인터뷰에서 국민통합 어디서나 어디서도 여론조사 결과는 나오지 않았다고 주장했는데요.
그때는 이렇게 술 한잔 먹는 거 꿈에도 생각을 못했죠. 제가 일 차, 이 차 때는 한 삼 개월 정도 합의 육 개월 부작용 때문에 술을 뭐 절대 못 먹었고요.
협상 발표 윤석열 후보장이 긴급 기자 간담회를 열어 선의로 손을 내밀었다가 손목이 잘려나간 도둑에 대한 총격이라는 말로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오늘은 백신 맞고 일주일 하루 만에 소주를 먹습니다. 아, 참 맛이 좋네요.
추석 전에 호우 공서를 보는 느낌이다.
예.
자신이 전권을 가지고 협상을 지우며 지지층 결집에 나선 것으로 보이는데요.
<clears throat> 이게 미국에서 승인이 안 난 백신이라 저도 처음에 조금 꺼려 좀 했거든요.
국민의당은 오늘 밤 긴급 의원총회에서 단일화 관련 상황을 공유하고 단일화 성공 여부를 논의할 예정입니다.
실제로 따져보니까
야권 단일화 불발, 민주당 입장에서는 호재가 그에 덧붙여 의원총회를 열어서 정식 당론으로 채택했습니다.
저희가 맞았던 백신도 현재 미국보다는 뭐 유럽 쪽에서 먼저 승인나서 맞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그래서 노바백스 같은 경우는
네, 뭐 민주당은 전체적으로 이 야권 단일화 불발에 표정 관리를 하고 있다고 봐야 겠습니다.
이유나 유럽에서 먼저 승인한, 승인이 난 백신이고요.
민주당은 어제 윤석열 후보의 단일화 협상 결렬 발표를 단일화 포기 선언으로 해석하면서 오늘은 이번 단일화 과정에서 뒤에서 모든 걸 주무르는 사람은 장제원 의원이었다는 게 확인됐다며 윤 야권 논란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
크게 부작용은 없는 걸로 알고 있어서 저도 안 맞으려다가 부작용이 없다길래 맞았습니다.
어젯밤 의원총회를 열어 앞서 송영길 대표가 발표한 국민통합 정책개혁안을 당론으로 채택했습니다.
오한과 두통 빼고는 열은 없었고요. 증상은 없었습니다.
아, 여기에는 대통령 사 년 연임제, 결선투표 도입, 또 국무총리 국회 추천제 도입, 비례성 강화를 위한 선거제도 개편 등 기존의 안철수 심상정 후보의 구상을 상당 부분 반영한 것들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일 차, 이 차 때 맞을 때는 술은 생각도 못했는데 삼 개월 동안 지금 맞고 일주일 만에 소주를 먹습니다.
통합정부, 통합정부를 구성해서 제삼지대가 연구해온 다당제 정치 개혁을 추진하겠다.
아, 두부김치입니다. 두부김치. 소주에 두부김치, 미역국, 약간의 고기, 양파.
한마디로 윤석열 후보 빼고 다 함께 하자는 뜻입니다. 최근 김종인 전 국민의힘 총괄선대위원장은 물론 친박인 우리공화당 조원진 대선 후보에게도 전화로 합류를 요청했고 민주당을 비판해온 진중권 전 동양대 교수에게도 전화해 떠나게 해서 미안하다라는 사과를 한 것으로 전해지죠. 그야말로 윤석열 고립 작전, 반윤연대 역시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 오차 범위의 조사인데요.
제가 먹방을 하려는 건 아니고요.
그런데 이 조사를 자본공장 전화가 하는데 전화 면접으로 바꿔서 조사했더니 사뭇 다른 결과가 나왔습니다.
백신 맞고 일주일 만에 술 먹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서 좀 많이는 못 먹습니다. 기분이 좋아서 이 후기를 올릴 겸 소주 한잔 먹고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윤석열 후보 삼십육 점 일 퍼센트, 윤석열 두 후보가 각각 삼십구 점 팔 퍼센트 동률을 기록했습니다.
깻잎,
한마디로 지금 우열을 논하기 어려운 혼전 태세로 보이고요. 이월 한 달간 윤 후보가 소폭 우세 초박빙을 벌였다면 지난 한 시간 이 흐름의 변화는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볶음김치.
아, 지금으로서는 후보와 선대위가 직접 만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변수가 단일화 타결이 아닐까 싶은데요.
아,
일단 상황은 좌초로 흐르고 있는 데다 극적 타결이 되더라도 이제는 단일화가 큰 예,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조선 기자입니다.
예, 뭐 여론도 초접전인 양상에서 지금 열흘도 안 남은 시점이라도 대단히 뭐 양표심이 비슷한 게 들어가지 않는데 이재명 후보는 오늘 고향 안동을 포함한 티케이 지역 그리고 윤석열 후보는 전라남도 강원도를 찾아서 빡빡한 유세를 소화하고 있습니다.
노바백스 부스터샷 삼 차 접종 제가 후기를 올리고 있는데요. 뭐 자잘한 걸 알고 싶으면 첫날부터 제가 후기를 올려놨으니까 들어오셔서 보시고요.
먼저 두 후보의 오늘 오전에 유세 현장에서의 발언부터
아, 소주 맛 좋네요. 일주일 만, 백신 맞고 일주일 만에 생, 생각을 못했는데 일 차, 이 차 때랑은 야, 확실히 이게 타 백신에 비해서는 안전한 거는 뭐 몸은 느끼는 것 같습니다. 확실한 것 같습니다.
세계 팔 대 경제 강국이 되는.
핵을 탑재할 수 있는 미사일 발사 수준을 요즘 들어서 여덟 번이나 했는데 그렇다고 일상적이냐 아니냐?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백신 후기 올리고 있는데 노바백스가 자료가 많이 없어요.
도다리, 도다리란 말을 못하니까 똑바로 차리고 이
예. 열심히 제가 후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사, 오일 만에 증상은 다 사라졌고요.
되는데 이 도대체 뭐하는 사람들입니까?
제가 부작용 일 차, 이 차 때 삼 개월 간 사람인데 뭐 사, 오일 만에 뭐, 아, 좋으네요.
네, 이재명 후보 유세 현장에서의 발언 듣고 오셨는데 지난번 토론회
예. 예.
하셨죠. 그리고 네, 이재명 후보는 그 우크라이나 사태가 터졌을 때 초기부터 그 러시아 침공에 대해서 이미 강력한 유감을 표명을 했었습니다.
윤 후보가 네, 취지를 보면은 많이 말씀을 해주셨고 윤석열 후보는 아무리 우리도 정부라서 그렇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게 아나필락시스? 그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그러더라고요. 혈관에 대한 부작용도 마찬가지고. 그 부분 최고 겁나는 부분인데 뭐 없다고 하니까, 뭐 실험 단계에서 없다고 하니까, 거의 뭐 없다고 하니까.
자, 한편에 윤 후보가 이런 여파도 있습니다. 지금 한반도 진출 가능성에
예. 사망 사례는 제가 알기로는 인터넷 검사 많이 해봤는데 저도 후기가 없어서 겁났어요.
토론회 때 유사시에 드론 개입 꼭 그런 전제하에 동맹은 했거든요.
부작용 있는 사람이라 삼 차 맞기가 겁났는데 후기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후기 보고 차근 차분히 맞으려다가 뭐 도대체 사회생활 못, 뭐 사회생활 못 하겠더라고요.
아무래도 미국의 태도가 있다면 미국의 미국의 추구는 없고 미국의 추구는 없죠.
그래서 안전하다고 해서 맞았습니다. 예.
미국이 미국
우리나라에서 지금 백신 접종한 지, 노바백스 접종한 지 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뭐 잘못된 사례는 없더라고요.
이런
예. 아주 좋습니다. 네.
지켜줘야 되는 체제를 갖추려고 미국은 하고 있는 게 한국의 안보 관계나 역사 관계 문제이기 때문에 보통 군사동맹이라고 하면은 유사시에 서로 협력하고 개입할 수 있다는 것이 전제가 한 겁니다.
예. 아, 그리고 그 노바백스가 그 기존에 있는 백신보다 만들기가 훨씬 복잡하대요.
이재명 후보가 이번 정부의 공약하고 문재인 정부의 삼불 정책을 유사시 정부를 또 삼불 그 삼불 정책의 하나가 군사동맹이라고 하는 정책인데
뭐 과정도 여러 개고 뭐 식물을 이용하고 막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알레르기 뭐 그런 게 없다 그러더라고요. 예. 천선적으로 가신 분, 가지고 계신 분들은 모르겠는데 뭐 기존 분들은 뭐 알레르기 걱정은 제가 보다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건 굉장히 심각한 문제죠. 그래서 이에 대해서는
예.
무서운 게 아나필락시스죠?
그, 이 한미 군사동맹에 참여하겠다는 것은 결국은 군사동맹이라는 뜻에서 미국이 자위대를 한반도 주변에 허용하겠다는 거거든요.
예. 처음 맞고 십오 분, 그리고 맞고 나서 혈관, 그 부작용이 거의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편하게 맞았습니다. 저도.
네.
이거는 강경하고 이거는 발언을 취소해야 됩니다.
저도 그것 때문에 일 차, 이 차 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네.
예. 자, 어쨌든 지금 얼마 안 남은 시점에서 오늘도 유세 현장에서 이 안보 공방이 이어진 걸 보면은 남은 삼 차 토론에서도 이런 공방이 조금 더 진행되지 않을까 싶은데, 자, 대선 열흘 안 남은 시점에서 말씀드린 대로 여론은 지금 초접전 양상입니다. 어떤 여론조사 결과는 소수점까지.
그 단일화를 했을 때 지지율 격차가 단일화를 하지 않았을 때보다 오히려 적다라는 보도도 있었습니다.
아, 아, 예.
네, 그런 것들을 사실은 저희도 이제 내부 조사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실 비슷한 추세가 있었던 것들을 몇 번 확인한 적이 있었거든요.
음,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단일화라는 것들은 우리 후보의 어, 지지율 격차를 벌리는 데 주요하냐 아니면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전과 어떻게 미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냐에 대해 가지고는 생각이 좀 다릅니다.
음. 음. 안철수 후보님과 또 저를 비롯한 많은 분들에게 어, 제발 단일화의 손을 잡아달라고 간청을 해서 저는 선의를 가지고 손을 내밀었다가 마치 그분들이 오히려 제 손목을 내리쳐서 어, 제 손. 어제 그 윤석열 후보가 이제 오후에 기자회견을 하셨는데 오전에 안철수 후보가 협상 결렬을
자, 보이나?
어?
통보했다고 해요.
응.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근데 이제 이번에 드러난 사실을 보면 그 윤석열 후보의 최측근이 어, 현재 있는 선거대책위원회가 아니라
거의 안 보여.
아직, 아직, 아직 아니, 지우자.
그 장제원 박사님 민주당에 있는 것이
아니, 아직 뭐.
이렇게 봐도 무방한 거죠?
먹어, 진짜?
음, 같은 정치교체의 뜻을 갖고 있다는 부분들을 어, 저희가
예.
그럼 난 천천히 먹을게.
확인하고 먼저 실천을 한 거죠. 네.
네.
저는 어떻게 보면 국민을 비천하는 행위다 이런 것을 가지고 있지만
그냥 이렇게 엄마, 여기, 이거 엄마 거, 이거 내
네.
지금 이 저는 굉장히 선거의 전술로 어, 그 어제 의총에서 저는 결의를 했다고 봅니다.
거. 이렇게 하자.
왜 그렇게 보냐면은 그렇게 정치 교체에 대한 이 그런 의지가 있었으면 그동안에 백팔십 석이라고 하는 거의 원하는 것은 모든 걸 다 처리할 수 있는 이런 민주당이 그동안의 해온 행태를 보십시오. 사실은 지금 여러 가지 협치는 소수 의견을 존중하는 것이 기본 바탕입니다.
이거 엄마 거.
네.
그런데 그동안의 해온 행태는 소수 의견 무시하고 모든 거는 다수 의견을 믿는 민주주의의 아주 이 전부 전체 있는
응.
네.
이것을 이제 운영을 해왔기 때문에 이제 그동안의 민주당의 그런 행태로 볼 때 선거를 앞두고 갑자기 이런 입장을 내는 것 자체가 이건 진정성이 없는 정치개혁을 일종의 선거의 하나의 유장부로 생각하고
응.
정부 제외하고 모든 지대를 끌어안겠다 이런 입장이고, 만약에 선거에 이겨서도 통합정부 구성하겠다 이런 입장이신데, 김종인 전 국민의힘 총괄선대위원장 얘기도 나왔습니다.
숟가락. 숟가락을 좀.
민주당에서 김종인 전 위원장에게 선대위 공동 국가비전위원장을
아, 많이 먹네요, 점심을. 아.
음.
제안했다 이런 이제 보도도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어, 먼저 이제 국민의힘의 그 주장에 대해서 잠깐 먼저 좀 반론을 얘기할 수 있으면, 네.
아, 그런 주장이 다시 돌아갈까요? 네.
그 대통령 선거는 그 나라의 큰 틀을 새로 짜는 과정입니다. 아,
네.
하는 생각을 확고하게 가지고 계셔야 되고요.
음.
그리고 이제 어법상 진정성이 있으면 뭐 뭐 할 수 있다 하는 거는 저는 이건 저희가 단언컨대 이건 완곡한 거짓.
음. 네.
단언컨대.
단언, 단언컨대 거부해요.
아, 알겠습니다.
예.
늘 정치인들분들께서
근데
아, 예, 제가 여러분 제가 그 술을 먹으면서 노바백스 후기를 올렸는데요.
거잖아요. 네, 알겠습니다.
저 솔직히 술을 뭐 좋아하거나 그렇게 많이 먹진 않습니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단지 제가 얘기를 하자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일 차, 이 차 때 맞을 때는 부작용이 심해가지고 뭐 이렇게 맞은 지 일주일에 술 먹는 거는 꿈도 못 꿨어요.
더불어민주당 동성수 상임고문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임태현 충북대표
근데 일 차 삼 개월, 이 차 삼 개월 거의 뭐 오, 육 개월을 뭐 백신 맞고 많이 힘들었는데 그만큼 이게 뭐라 그럴까, 어, 뭐 좋네요. 뭐 이렇게 뭐 주사 맞고 그러는 거 보니까 편안하고 크게 뭐 부작용도 없는 것 같고, 뭐 부작용이 뭐 한 사 일, 오 일? 오한 뭐 와 두통? 그 정도? 그 정도 선에서 지금 마무리가 되고 있는 것 같고, 없은 지 한 이, 삼 일 정도 이제 부작용이 없는 지 한 이, 삼 일 정도 됐습니다.
네, 전하고 것처럼 내일부터 식당과 카페와 같은 대중이용시설에서는 방역패스가 중단됩니다.
그래서 제가 예전에는 백신 맞고 몸이 아파서 부작용 때문에 삼 개월 안에 뭐 술을 못 먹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일주일 만에 먹는다는 건 뭐냐면은 그런 어떤 과정을 보여주기 위해서, 후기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먹은 거니까 이해를 좀 해주시고요.
오십 인 이상 모임이나 집회 행사에 대한 제한도 다중 공간에서는 방역패스도 적용하지 않게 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신현준 기자.
네, 신현주입니다.
예. 자, 그동안